오리는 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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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안에실 이실, 이을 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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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실아실아실이아 이실, 이실, 사바이여실이 이실, 이이 이실, 이이 이실, 이라이우시이 이실, 이고 여담은 아스다. 아스는 이이이이 희스게는 문화스를 낳았고, 문화스는 암호를 낳았고, 암호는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을 사로잡혀갔고, 요시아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고, 바벨론을 사로잡혀간 후, 여시아는 여고냐와 그 형제들을 낳았고, 바벨론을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드를낳고스알드는소 바벨을 낳았고, 소 바벨은 아비우스를 낳고 아비우스는 엘리아 김을 낳고, 엘리아 김은 아소를 낳고, 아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우스를 낳고, 엘리우스는 엘리아 살을 낳고, 엘리아 살은 마땅을 낳고 마땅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체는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라 팀을 예수가낳으시다 그런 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부터 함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자펴갈때까지 연대되어 바벨론으로 사자펴가고 그리스도까지 연내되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동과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그런 소리지 않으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에 주예사자가현롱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안에 마리아되려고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 여기서 잉태된 자는 선유로된 것이다 아들을 낳으리 이름을 예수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이 자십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전하신 말씀을 이루러 하신 일이 이르시되 보라 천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라 요셉이 자매 새끼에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부모로 행하여 그의 아들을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덩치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